붓끝에서 느껴지는 단단한 힘과 섬세함. 화선지에 한 땀 한 땀 수를 놓듯 정성으로 채워가는 한 폭의 수묵화. 안창수 화백은 오늘도 인생이라는 큰 화선지 속에 자신만의 동양화 세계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74살을 맞은 안창수 화백의 아침은 누구보다 분주합니다. 옥탑방을 활용해 만든 작업실은 그가 마음 놓고 무한한 그림 세계를 펼칠 수 있는 공간인데요. 14년 전 환갑의 나이에 뒤늦게 발견한 예술적 재능은 그를 동양화의 세계로 이끌었습니다.
요 연꽃 그리게 된 거는 지금 백두대간에 그 전시회가 8월달에 잡혀 있기 때문에 최근까지 지금 그려오고 있어요. 다양하게 화조와 계절에 따라서 쭉 이렇게 완 거를 이제 모아 나가는 거죠. 그게 이제 몇 년이 지나면 한 3, 4년 이렇게 지나는 것 같으면 계절마다 쭉 이렇게 모으면 상당한 이제 그림이 되거든요.
현재 안창수 화백이 몰두하고 있는 화조화는 단순히 꽃과 새를 묘사한 것에서 나아가 관람자들이 새로운 감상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풍부한 채색 표현과 농도 조절, 화려함을 통해 그림 속 대상들을 개별적으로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무아지경에 빠진다. 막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가면 도장에 무아지경에 해가지고 파가지고 큰 그런 걸 다 여백에다가 그걸 찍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이 그리는 그 속에만 빠져 있어요. 전혀 생각이 안 나요. 다른 잡념은 전혀 없어요.
그림 생각만.
이거 그리는 그게 몰두하니까 다른 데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어.
그림에 집중하는 순간 다른 일들은 모두 잊게 된다는 안창수 화백. 그가 인생에서 그림이란 영혼의 단짝을 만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림은 그 퇴직하고 난 이후에, 그 사회생활을 끝나고 난 이후에 내가 그림을 그리게 됐어요.
수출입 관련 은행에서 30여 년간 전문 금융인으로 활동했던 그는 정년 퇴임을 하고 고향인 양산으로 내려온 뒤 우연한 기회에 붓을 잡게 되면서 그림에 입문했습니다.
초창기에 내 다 그림이 이래.
여기 전인위 계유 그 당시에 이래 그랬어. 이거 봐. 와, 올라간 거야. 야, 니 한 번도 좀 하니까 여기 와서 붓글씨 한번 써봐라. 그래가 잡혀간 거예요. 그게 시작된 거예요. 그게 2003년도 6월이라. 그때 붙잡아가지고 한 5, 6개월 배우다가 만 60세가 딱 됐을 때, 하면서 그 서도에서 붓글씨 쓰는 데서 닭을 이제 재미로 이래 한번 그려보고 했는데, 그려놓고 나니까 옆에서 그거 괜찮다. 한번 더 그려봐라. 뭐 해서 하다가 내줄라 저줄라 해서 하는 바람에 바람 난 거지. 이게 뭐야? 희한한 꽃이 또 있네. 이봐요. 그 당시에 내가 그린 게 이렇다. 중국 들어가자마자 그린 겁니다. 중국 미술학원에서 겨울에 2005년이 돼야 60살이 되잖아요. 그때
60살에 유학 가신 거예요?
그렇지. 60살 유학하지. 그럼 뭐 몇 살에 가거든.
자신에게 정말 재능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었던 그는 만 60세의 나이에 배낭 하나만 달랑 메고 그대로 중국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배움의 길은 생각처럼 순탄하지만은 않았는데요.
한국에서 붓을 좀 잡고 오시지. 어떻게 이래 왔었습니까? 공부하러. 이 소리 하더라고. 이야, 그 소리 들으니 말이야. 아니, 앞에서는 그런 말 하기 어렵고, 내 속으로 말이야. 분통이 터져서 말이야. 이게 정말 이게 무시당하는 거 아니야. 예. 악착같이 그지. 그래서 돌아올 땐 지보다 내가 더 잘했어.
우여곡절 끝에 중국 미술학원에 입학한 그는 밤낮 없이 그림에만 매달린 결과 인백년배 전국 서화대회 1등, 중화배 전국 서화대전에서 금상을 수상합니다.
이거를 내가 봐라. 공부할 때 이랬잖아. 요런 형태 그리고, 요런 형태 그리고, 요런 걸 다 요렇게 있다가, 그 그림 그릴 때, 아, 요거 내가지고, 요 사설 넘겨가지고, 아, 요런 거 요 가면 좋겠다. 이래가 옮긴 거야.
늦게 그림을 시작한 만큼 제대로 익혀서 경지에 오르고 싶었다는 안창수 화백은 2007년 말에 입국해 첫 개인전을 열고 또다시 일본 교토 조형미술대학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그곳에서도 그는 소화미술대전 입선, 전일전 예술상, 전일본 수묵화 수작전 국제문화교류상을 수상하며 남다른 예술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현재 일본 전국 수묵화 미술협회 초대 작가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안창수 화백은 그 공로를 인정받아 2018 한국을 빛낸 자랑스러운 한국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자기의 그 생각이나 뜻을 그림화 형상화하는 게이기 때문에 이 붓의 놀림이라든가 운필에 따라 가지고 그 그림의 맛이 다르다고. 그러나 서양화는 그게 아니라고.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그 의지뿐만 아니라 마음의 동기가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안화백. 그래서인지 그의 그림은 동양화를 기본 토대로 하되 감각적인 붓의 움직임과 표현을 통해 현대성을 나타내고자 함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먹으로 그러면 먹에도 색이 한 5가지 나와요. 오색이 나온다고. 오색은 그걸 잘 배합을 하면 사진 아까 흑백 사진하고 같다니까요. 거기서 들어오는 그 매력이 있어요.
설파라는 호가 말해주듯 그의 작품 세계도 눈의 파도만큼 격정적인 변화를 겪어왔는데요. 안화백은 호랑이와 용을 다룬 동물화에서부터 장미와 철쭉 등 화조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주제를 화선지에 녹여냅니다. 서양에서 색으로 간주하지 않는 흑과 백을 오색으로 포함시킨 수묵화는 동양화가 서양화와 다르다는 점을 단적으로 표현해줍니다. 수묵과 채색의 조합이 일품인 안화백의 작품엔 동양의 멋을 서구로 넓히겠다는 작가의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채색을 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아요. 대부분 다 문인화에서 거쳐 있어요. 수묵으로 가지고 그려가지고 더 좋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소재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고, 색을 넣으면 더 좋게 나오는 거 있고, 그게 다양하다고. 그래서 나는 그게 따라가지고 내 기분 날 따라가지고 그렇게 맞춰 가는다고 봐야지.
안창수 화백은 자신이 느낀 동양화의 매력을 많은 사람과 나누기 위해 작품 활동 외에도 꾸준히 후진 양성에 힘을 쓰고 있는데요. 양산 노인회와 문화원, 부산에 있는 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가르침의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나비를 그리는다든가 뭘 다른 거 이거 치우는 거지. 그렇게. 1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거든. 그거를 통계를 내면 하루에 3시간 하는 것도 10년이 걸린다거든. 근데 하루에 3시간씩 해가지고 10년 가는 것도 도화 통한다.
강약 조절하고 그 농도에 따라서 그리고 그 각도에 따라서 이게 그 탁탁 뭔가 표현을 하시는 그게 이제 구도에 딱딱 맞춰서 가시는 게 이제 너무 신기하고 거기서 이제 저희가 그게 이제 많이 배울 점이 많죠.
이렇게 표현해 내시는 것들도 다 되게 풍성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그림에서도 되게 온화하게, 어떨 땐 온화하게, 어떨 땐 또 멋있게, 또 정감 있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작업실과 크게 구분되지 않는 그의 서재엔 버리지 못한 습작들이 가득합니다.
한번 봅시다. 야, 보면 이런 게 나왔지.
편안한 노후 생활 대신 선택한 인생의 새로운 도전. 그의 도전을 곁에서 묵묵히 믿고 응원해준 사람은 바로 아내였습니다.
그게는 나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 이 사람 가면은 분명히 하고 오지 안 하고 온 사람은 아니라고. 살아보면 알잖아. 서울에 광화문에 오피스텔 하나 팔아가지고 보냈는데 그거 그래 안 하면 되나? 지나놓고 보면 다, 아, 안창수 니 그때부터 했으면 니는 막 완전 한국의 대가가 됐을 기다. 그 사람들이 그하더라고. 그러하는데 마 지금도 안 늦었어 있겠네. 지금도 열심히 하면 되지. 꼭 뭐 미리 해가지고 할 거 뭐 있노? 뭐 좀 정년퇴직 해갖고 이래 멋지게 살면 되잖아. 나는 막 80%는 성공했다고 봐.
양산 복합문화타운 개관을 기념해 안창수 화백이 특별한 일로 이곳을 찾았는데요.
고마운 마음을 모아 이 감사패에 담아드립니다. 2019년 7월 19일 양산시장 김일권. 화백님이 주신 호랑이 그림이 바로 이곳
이런 어떤 공간 자리에다가 걸게 되면은 여러 사람들이 보는데 다소나마 그 문화 감상에 도움이 안 되겠나 이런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시청에서 협의해서 이걸 걸게 됐죠.
양산 복합문화타운 2층 전시실에서 진행 중인 안창수 개인전 한국의 혼 용과 호랑이를 그리다에선 동양화의 깊이에 세련미를 더한 용과 호랑이 그림 40여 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경계는 있지만 붙자고 하는 그런 표정은 아닌 것 같고.
한반도에서 멸종된 백두산 호랑이의 소중함을 느끼고 보존에 대한 필요성을 그림으로 알리고 싶었다는 안창수 화백. 그의 작품 속에선 여전히 살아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용 같은 거는 정말 살아가 지금 곧 바로 승천하는 그런 생각감이 바로 보여요.
아주 생동감이 있고 표현력이 다양하셔요, 보니까. 그래서 그 다양성이 선생님 나름대로의 그 상상에서 오는 것 같아서, 아, 그림은 이렇게 그려야 되는구나. 틀에 박힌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요. 상당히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놀랍다는 생각을 금치 못해요.
한국의 혼을 담은 담대하고 용맹한 몸짓의 호랑이를 따뜻하고 온화한 색감으로 그려낸 그의 작품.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아, 이거는 내 동무구나. 이것이 내 친구구나. 이래서 앞으로 어떤 무엇보다도 이 그림은 나의 친구다. 그래서 죽마고우다. 내가 첫 전시할 때부터 아, 이거는 나의 죽마고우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 은행 생활도 재미있을 때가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 오히려 더 재미있고 즐겁고 행복하다고 그렇게 내가 느끼죠. 예.
수묵과 채색의 깊은 조화를 통해 전통과 현대의 미를 화선지에 아름답게 물들이는 동양화가 안창수. 수묵화로 꽃피운 제2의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